어느 가을 날의 소원. 가을의 풍요속에 소망과 희망이 넘치고 건강과 사랑, 행복이 넘치는 날이다. 새벽의 공기는 어제와 달라서 설레임이 가득하고 오늘도 우리는 삶의 주인공으로 살고 있다. 단풍잎은 노래하며 춤추고 바람은 부드럽게 미소 짓는다. 가을의 향기는 평화로운 마음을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며 사랑으로 서로를 감싸주길 기도한다. 소망과 희망이 가득한 가을의 품에서 우리 모두가 행복한 임실을 꿈꿔본다.